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에 굉장히 굉장히 오해하는 글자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종자를 상징하는 신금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시종자는 사계도에서 보면 어떻게 얻어진 거냐면 병경 이렇게 병화 정화가 경금에서 신금으로 이렇게 완성해요. 시종자로 가을에. 그래서 수확하죠. 그리고 임수에 들어가서 윤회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런 자연의 이치를 우리는 이 명리적으로 그 표현하기를 도세주옥이라고 해버려요. 마치 어 좀 황당한 논리인데 신금이 임수를 만나서 반짝반짝한다. 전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반짝반짝은커녕 잘못하면 임수라는 블랙홀, 블랙홀, 흑색으로 들어가서 흑색 어떻게 된다? 존재 자체가 사라진다. 그런데 뭐라고 떠들어 버렸냐면 도세주옥 하니까 뭐라고 생각하냐면 와, 신금은 반드시 임수를 만나야 좋다라는 착각을 하게 만들어버려. 오히려 이게 종교명리 철학으로 나는 누구요? 아까 그 부처님 사주처럼 나의, 나의 정체는 뭐요? 홀로 이렇게 세상을 왕따시키고 내가 혼자서 나의 존재를 찾아가는 과정. 그러니 이 방황하기 쉽다고. 그리고 신임이든 신 플러스 임이든 경 플러스 임, 경, 임이든 이건 뭐라고? 방탕, 방랑, 기술, 예술이라고. 오히려 어, 염세, 염세적이에요. 염세적. 왜냐면 둘 다 지금 그 사계도로 그려보면 명확하죠. 가을의 신금이 정화 열기를 축적한 다음에 이렇게 임수에 풀어져요. 그러면 이 임수는 뭐라고? 블랙홀이라고. 어둡다고. 죽음이라고. 용, 이 저승사자라고. 그런데 무슨 재주로 이게 도세주옥이 되냐고. 그러니까 어, 실제 사주 예문을 대보면 아니라는 걸 아는데도 계속 이제 그 한번 잘못 지, 정해진 지적한 쓸데없는 논리들이 마치 그게 전부인 것처럼 호도되는, 그래서 오랜 세월이 흘러야 그 오류를 고치고 없애는 그런 황당한 일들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클린트 이스트우드라는 유명한 영화배우가 있어요. 멋있죠?
나도 좀 그렇게 생겼으면 좋겠어. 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 키도 크고 삐쩍 마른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사주가 말라 보이긴 해요. 그죠? 근데 이 사주를 보면 도세주옥은커녕 아이고 굉장히 답답해 보여요. 답답해 보이죠, 그죠? 소위 말하는 관살혼잡, 관살혼잡이 관살혼잡, 관살혼잡이니까 금방 어? 뒤지게 생겼어. 막 말라 비틀어지게 생겼다고. 아니 그런데 자기 섬이 있고 뭐 그 저기 캘리포니아에 뭐 어? 뭐 헬리콥터 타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러더라고. 들은다고 그러더라고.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근처만. 근데 여기 보면 당연히 화려한 사화, 뭐 영화 배우 뭐 이런 건 이해를 해요. 그쵸? 그런데 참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이 사주에는 뭐가 있냐면 목이 안 섞였어. 목. 목이 안 섞이면 날카로운 금기들하고 목금이 다툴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가만히 대운을 봐봐요. 어, 남자니까 대운이 어떻게 하냐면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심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여기 갑신, 을유 여기 여기에 어렸을 때 여기 두 개 지나고 나서 쭉 뭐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요 여덟 단계까지는 뭐가 목금이 다툴 일이 별로 없다 이거죠. 그쵸? 그러니까 뭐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가 세상을 관살혼잡으로 관살혼잡으로 이 사주를 이해한다면, 그러니까 십신으로 이해한다면 이건 단명할 사주야. 왜냐면 인성도 없어요. 식상도 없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잘 나가냐고. 평생 전혀 문제 없이 살아가냐 이거죠. 이해가 안 되잖아요. 자, 근데 아래 사주는 그 유명한 존 에프 케네디예요. 그리고 사주는 정사, 을사, 신미, 병신 아니면 을미랍니다. 이때 이 사주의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을이 있어요. 좋든 싫든 신을이 이렇게 충을 할 수밖에 없, 없죠.
그러면 충을 하면 이게 뭐가 문제냐면 어떤 살기가 있다는 거예요. 생기가 상한다. 이게 단명의 원인이겠죠. 단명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거죠. 근데 이 사주도 또한 잘 보면 관살혼잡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클린트 이스트우드 사주에서는 비록 관살혼잡이지만 아무 문제가 없어. 장수에. 이 존 에프 케네디는 관살혼잡인데 단명해. 그러니까 이거 봐라. 관살혼잡으로 단명하잖아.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하지만 본질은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바로 을신의 문제, 즉 목금이, 목금이 다투는 문제이지 관살혼잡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고. 이 화려한, 이 화려한 빛이 있으니까 어떤 삶을 살았죠? 말 그대로 화려한 삶을 살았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여기는 영화배우로서 이 케네디는 전 세계의 사랑을 받으면서 유명세를 떨쳤죠. 그런데 실제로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목금이 다투지 않으니까 문제가 없었고, 이 존 에프 케네디는 을신이 싸우니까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관살혼잡이라는, 그리고 도세주옥이라는 이 문제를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럼 이제 신금이 이렇게 두 개로 살펴봅시다. 신금이 임수를 보면 도세주옥이라고 해가지고 마치 뭐 반짝반짝 이런데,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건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신병은 밝은 색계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사는 건 뭐가 좋아요? 당연히 병화죠. 임수가 아니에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 말하는 종묘사직의 문제는 정화가 신금의 열기를 가하고 임수를 향하는, 이거는 자연의, 자연의 순환 과정에서 발현되는 시공간 흐름이고, 인간은 그래도 이 봄, 여름을 상징하는 환한 곳에서 살기를 원한다고. 이제 기억할 건데, 이제 또 다른 예문, 두 개의 예문을 가지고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기억할 것은 뭐냐면 자연의 순환과 인간 세계의 이치를 헷갈리면 안 된다.